아, 뭐 하는 거야?
또 박았어?
아니, 역주행해서 와, 이 새끼들. 아,
야, 이러다가 화병 날 것 같은데.
아니, 이거 패스 죽여야겠다, 이거.
<laughs>
빨리 새끼들이. 아, 총.
형 누구, 형 뭔, 누군데요?
아, 나 이 개새끼들. 새끼, 새끼! 새끼, 야차님 새끼 죽여버려. 나한테 총 쐈어. 허허, 씨발.
네? 누가 총 쐈다고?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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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나한테 앞으로 가만 있어. 그 총문 야차님이 따라가는 중.
핑 찍어주세요.
얘네요?
아, 어디에요, 어디? 어디 쪽? 네, 그냥
여기 미션 받는데 사거리.
아,
오케이, 갈게요.
내리세요. 내리세요, 선생님.
총은 못 쏘더라도 차는 칠 수 있으니까. 상황 종료면 알려주세요.
총소리가 나는데요?
막아버려, 막아버려.
종료면 그냥 말을 해달라고.